여기는 도금 공장입니다. 색깔이 바뀌고 있는 거 보이시죠? 도금을 하기 위해서 세척을 하고 바렐에 넣어서 도금을 올리고 전기 도금을 해서 또 씻기고 그 다음 색깔을 입히고 또 씻기고 그 다음 건조를 하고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도금이 완료됩니다.
여기서 기름을 빼가지고 녹아나게
세척하고 알칼리 중화. 저 바렐은 뭐 하는 거예요?
도금을 올리잖아.
저희 도금 공장에서는 육가 백색, 육가 칼라, 육가 아연 흑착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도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흑착색은 철 표면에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검정색 산화 피막을 만드는 공정이다. 물기를 탈수기로 빼준다. 흑착색은 방청유를 뿌려주면 부식이 되는 기간을 더 연장시켜준다. 피막 표면에 미세하게 흠집이 있어서 방청유를 뿌려줘서 보호해준다. 전기 바렐은 볼트 같은 작은 부품들을 한꺼번에 담아서 대량으로 돌려주는 장치이다. 소형 제품들을 한꺼번에 담아서 굴리는 것이다. 눈으로 봤을 때 바렐은 플라스틱이지만 전기 바렐 안에는 댕글러라는 전기가 흐르는 쇠가 들어가 있다. 굴러가면서 댕글러에 닿고 제품끼리 닿고 그렇게 전기가 전달된다. 그 구조 덕분에 제품 전체가 음극이 된다. 지금 이 작업은 산처리를 하는 과정이다. 제품에 기름이 묻어 있으면 도금이 잘 안 올라온다. 그래서 기름을 벗겨내는 작업을 하는 것이다. 아니, 요거 설명 좀 한번 해요. 여기서 옮기는 이유.
여기서 기름을 빼가지고
아, 여기서 기름을 빼세요.
요거는 물에 물
요거는 뭐야? 물, 일반 물, 그냥 물.
세수를 하고 여기서는 녹이 안 나게, 녹 안 나게 알칼리 중화를 시켜버리는 거야.
세척하고 녹 안 나게 알칼리 중화. 아,
그리고 이제 요 바렐에 들어가지.
그리고 요 바렐에 들어가서
그래.
저 바렐은 뭐 하는 거예요?
도금을 올리잖아.
도금.
도금을 올리잖아.
제품 표면에 남아있는 염산 때문에 오염이 돼서 pH가 깨진다. 그러면 도금이 얼룩이 지고 불량이 일어날 수 있어서 알칼리 중화로 남은 산을 중화해서 그 반응을 멈추게 만드는 안정화 과정이다. 우리가 볼트에서 가장 많이 보는 도금, 유가 칼라 도금을 보고 계십니다.
세척이 끝나면 전기 아연 바렐으로 들어간다. 바렐 안에는 전기가 통한다. 양극은 아연, 음극은 볼트. 전기가 흐르면서 아연이 녹아서 볼트에 달라붙는다. 그러면 볼트에 색깔이 입혀진다. 그 이후에 아연 도금이 묻어있는 볼트를 씻겨준다. 그 작업을 중간 수세라고 한다. 도금이 돼 있다고 그대로 색을 입히는 것이 아니라 도금이 되어 있는 그 액체를 씻겨내야지 색깔이 잘 입혀진다.
요쪽 라인은 칼라고, 이쪽 라인은 백색이고.
요 라인은 칼라고, 요 라인은 백색이고, 요는 착색 까맣게 하는 거.
아, 그거
이제 요런 물건 같으면 30분, 30분,
30도.
30분.
30분.
시간 돌아가는 게.
아, 좀 한 거. 볼트는 나사산 때문에 좀 파이지요.
그러니까 시간이 많이 돼가고, 첫째는 딴 것도 다 맞아야 되지만 여기서 기름이 잘 완전하게 안 맞으면 안 돼.
그러면 볼트 같은 경우는 산철이 한 몇 분 정도예요?
산천이는 약품 넣고 온도 좀 올려가지고 한 20분.
20분. 아, 최소 1시간이네.
그러니까 아연 도금을 먼저 입힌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색깔을 입히는 것이다. 그렇게 색깔이 입혀질 때는 백색, 칼라, 흑착색 각각에 맞게 제품의 색깔을 입히면 된다.
여기나 여기나 온도가 맞아야 돼.
제일 중요한 게 온도예요.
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아니지, 약품이지.
약품이 제일 중요하고,
약품 배합이고 온도.
약품 배합.
건조를 하는 이유는 수분이 제거돼야 된다. 남은 물이 있으면 포장하고 보관 중에 하얀색 부식이 생긴다. 그리고 얼룩이 생기고 물방울 자국이 남으면서 외관 불량이 생긴다. 수분이 완전히 빠져야 녹과 얼룩 그리고 불량을 막고 다음 공정과 보관할 때 품질이 좋아진다. 보관 과정에서도 물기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도금 불량이 생긴다.
사장님, 그러면 요 약품은 뭐뭐가 들어가요?
무스크롬산,
무스크롬산,
질산,
질산,
황산.
황산, 요 세 개. 그러면 백색은 또 다르겠네?
그렇지.
아, 예. 그러면 요 무스크롬산 말고 다른 건 똑같고 백색은
백색은 그 약품이 510하고 510 약품하고 질산.
510, 질산이랑 두 개 들어가네요.
510 약품 안에 무스크롬산도 0.1%가 1%가 들어가 있고,
아, 예, 예.
아, 이 안에 제품이 좀 있다. 무스크롬산도. 요새 좀 많이 바쁘십니까?
안 바빠요.
조용해?
바쁜데 한 번, 요번 주에는 지금 월, 금, 월, 하마, 이거, 나머지 일 없어요.
네. 조용해죠? 어디 뭐 바쁘다 하는 데 있습니까? <laughs> 아,
어떻게, 한테 내 집 한테 몰려야 그렇지.
한테 몰리면 좀 바쁜데 아니면 조용하고.
중국 돈 벌러 가야 돼.
사장님 뭐 월급 좀 많이 주십니까? <laughs>
업을 한 몇 년 하셨어요?
내가 시작한 지 2002년 3월 1일 날 시작했어.
2002년? 아, 2002년이면
24년째 들어가고 있지.
24년, 23년 뭐 이래 하셨네요.
직장생활 하다가 애들 공부를 못 시키겠더니 자네 나이하고 밑에 동생하고 우리 아들하고 똑같아 나이가.
예. 그렇죠. 별 차이 안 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는 딸 아들이니까 대학교 둘 다 보내질 못할 것 같아가지고 선택했는 게 이거지.
도금 공장에서 일,
일을 했지.
지금 제일 힘든 건 손가락이 시려버가 제일 힘들어요. 아니면 허리는 전에 많이 아프셨잖아요.
허리는 이거 하면서 뭐 이쪽 저쪽 땡기다 보이 주물기 가지고 허리 상태는 지금 많이 낫지.
전에 저한테 한번 소개시켜줘가 그 영감님한테 저도 좀 한두 달, 두 달 정도를 더 치료를 받았거든요.
참말로 그래.
네, 예.
그러고 나이 어떤데?
그때는 괜찮았어요. 근데 좀 시간 지나니까 저는 좀 아프긴 하더라고.
시간이 가면은 그래. 아무래도 그래도 넌 몇 년은 괜찮잖아.
아, 예.
심하게만 안 하면은.
그때 많이 괜찮아지시는가 봐요, 사장님은.
나는 지금은 아니 간혹 가다가 그 선생은 돌아가시고 내당동 대웅학원 앞에 그 만지는 사람이 있어.
그 이후로는 괜찮네요. 네. 네, 예. 네, 예.
또 소개를 받아가지고 그 1년에 한두 번씩 가.
아, 그래요.
그냥 꼭 겨울에는 손발이 시려가지고 손발이 시려.
손발이 실버하고 물 만지니까네.
손발이 시려가지고 막 죽어나고 여름엔 더워가지고 막 죽어. 우린 또 에어컨을 달라 그래도 그렇고 그래도 어디까지 원래 얼었는 게 있나. 뭐 작년 같으면 부놓고 10분만 돌아서면 고드름이 생기고 이랬는데
따뜻하죠, 아직까지는.
지금은
1월 지나야지 좀 춥지.
원래는 뭐 내가 그렇게 큰 추위는 어찌 싶어. 1, 2월 가도
그렇죠.
뭐 12월 한 달 다 가버리면 그래도 3분의 1이 다 갔는데 우리야 뭐 2월 달까지 춥다고 보고 있지.
갈수록 추위가 없어지는. <laughs>
그럴 수밖에 없지. 2035년 정도 되면은 겨울이 3개월이고 여름이 9개월 된다 그잖아.
아, 그렇죠.
그 지구 온난화가 되고 온도가 자꾸 올라간다는 얘기잖아. 그래.
그러니까 삼가랑 뭐 합금이랑 이런 거 하는 데가 조금 더 좀 공장이 더 커질 수 있는 그게 있지.
그거는 대신 그렇지. 합금이고 뭐고 하는 데서는 그래 자동차 들어가는 게 전부 합금이나 상가나 이래 바뀌어가지고 고래 지정을 해줘 뿌리니까 어쩔 수 없지. 그래 우리 같은 경우 그래 SQ 달라 그래도 1년에 두 번씩 해야 되고 자가 공장이 돼야 되고 시설 자체가 이제 물건 나오는 게 뭐 다 별도로 이래 가지고 깨끗이 해야 돼.
저도 제가 이제 뭐 해보려고 하니까 SQ를 하려고 하니까 좀 돈도 많이 들어가고 좀 힘들더라고요.
장비가 너무 많이 들고 시험 성적서가 나갈 때마다 나가야 돼. 공장을 3개 하는데 돈이 100억 넘게 빌려가지고 은행에 일은 1월도 없이 하는데 은행 이자를 못 갚아가지고 죽어난다 그러잖아.
아, 100억이면 지금 감당 안 되는데.
다 팔아가지고 100억 나오나. <laughs> 참.
제조업이 어떨 것 같습니까?
앞으로 전망 없어, 전혀. 전혀 없어. 내가 봐서는 없어지진 않겠지만은 먹고 살기도 힘들어져. 내가 볼 때는.
이 상공단 돌아다니다 보면은 젊은 사람이 안 보여요.
없어.
없죠?
없어. 우리 할 때도 없지. 우리도 이거 우리 세대 끝나면 거의 없지. 프레스 마찬가지지.
네.
주물로 없어졌지. 지금 하면 옛날에는 주물이 얼마나 그거 했어. 염색하고 주물이 이끌다시피 했는데 두 개 다 없어지잖아. 서서히. 도금이나 프레스나 20년까지도 못 갈 게라. 아니 그런데 인건비는 자꾸 올라가는데 내한테 마진은 없으니까. 그럼 나머지 된 월급쟁이고 100번 피나다는 거야, 갈수록. 우리도 이래가지고 있으면은 내가 조금 전에도 했지만은 이틀 한낮씩 하고 나면 하루하루 돌아가면은 그 이튿날 하루 돌아가면 다행인데 인건비 맞추기도 벅차, 솔직하게. 이래가 내가 공장을 3년 전에 내놨는데 경기가 나쁘게 보러 오질 않잖아.
아, 그렇죠.
전혀 안 와. 그리고 월매 계좌 먹기로 잡고 있는데
공장을 뭐 도금 공장으로 내놨는 거예요? 아니면 그냥 부지를 내놨는 거예요?
공장 자체를 내주면서 거래처를 다 주고 조금 하던 사람이 있으면은 그렇지.
다 주고 좀 권리금 좀 받고.
그래 시설비 3분의 1이나 뭐 이래 받고.
이미 뭐 내놨긴 내놨는데 안 나가고 그냥 하는 거네.
그래. 나도 몸도 별로 안 좋고 겉으로는 멀쩡하고 내 약으로 살고 있고 이래이고 뭐 하고 싶은 생각도 크게 없고 사람 때문이고 뭐 인건비를 맞추려고 막 스트레스 한 달 내도록 스트레스 받고 이거지.
그렇다고 뭐 종업원 되면 늦게 나오는 거다. 종업원 되면 1시간 반씩은 일찍 나와가지고 맨날 해도 이래. 힘들어. 자네가 공장에 한다 그럴 때 그때 공장을 그만 한 500평 샀더라면은 그때는 120%까지 내줬잖아. 내 돈 한 개도 안 들고 해가지고. 그러면 이제 하면 어느 정도고만 부채는 어느 한 반은 걷고 그때 되면 땅값은 많이 올라 있잖아. 그래 그런 쪽을 빨리 생각을 안 하대. 자네가 시작할 때 해도 하면 얼마나 됐어? 10년 넘었잖아.
저는 19년부터 시작했죠. 19년 9월 한 17일부터.
조금 늦게 늦었다. 아니 할 마음만 있었으면 그때 퍼뜩 공장을 차려가지고 했는데. 나도
그때는 상황 자체도 어려웠고.
저희 도금 공장에서는 육가 백색, 육가 칼라, 육가 아연 흑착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 많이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형님. <laughs>
네.
사장님, 예, 일하셔야죠.
그래.
나중에 영상 올라오면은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 나 볼 줄도 모르고, 이거.
예, 예. 사장님, 제 거는 제 내일 아침에 찾으러 오겠습니다. 사장님, 가볼게요. 감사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예. 가보겠습니다. 도금 공장을 갔다 왔다. 영상을 보고 공장이 많이 더럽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다. 하지만 그런 걸로 판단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루하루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다들 꿈을 가지고 살아오셨고 그런 분들이 이 공단에는 엄청나게 많다. 여기는 대구에 있는 3공단이고 소기업들이나 영세기업들이 모여서 부품들을 만들고 제품들을 만들어낸다. 이런 말 하면 좀 그렇지만은 간혹 가다가 안 좋은 소식도 들려온다. 어떤 분이 좋지 않은 선택을 하셨다고. 사업이라는 게 정말 쉽지가 않다. 내가 잘하는 대로 계속 잘 되면 좋겠지만은 거래처가 뒤통수를 치거나 아니면 경기가 안 좋아졌을 때 외부 상황들에 의해서 나의 인생이 결정될 때가 많다. 물론 당연히 내가 잘 판단하고 잘 선택해서 사업을 진행해 나가야 되겠지만은 정말 마음 같지가 않다. 외부 상황에 의해서 정말 힘들어질 수가 있다. 그리고 요즘 같은 상황에는 폐업하는 공장들도 많아졌다. 앞으로 10년, 20년, 30년 후에도 이 공단이 이런 풍경일지. 공단에 보면은 젊은 사람들은 거의 보이지 않는다. 내 나이 때만 해도 찾기가 쉽지가 않다. 힘든 일은 하기 싫어하고 본인이 맞는 업종을 찾아 나가서 대구를 떠나게 된다. 그리고 사장님들은 나이가 이제 지긋이 드셔서 은퇴를 하실 나이가 되었다. 기술은 가지고 계시지만 그 기술을 이어받아서 할 만한 사람들이 없다. 공단들에서 만들어지는 부품들은 자동차 부품이나 산업용, 공업용 제품들을 만들어낸다. 그 가운데서 움직여지는 인프라들이 공단 안에 있지만 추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부품들을 만드는 사람들은 점점 나이가 드시고 쇠퇴해 가신다. 지금까지 한국이 제조업으로 정말 큰 성장을 이루었고, 그렇지만 지금의 시점에서 미래를 봤을 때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대구에서 좀 크다는 볼트 공장도 최근에는 문을 닫고 어떤 공장들은 기계를 팔았다라는 공장도 있고, 공장에서 사업을 하고 공장에서 일을 한다라는 것은 정말 열악한 상황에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요즘 같은 경기에서는 더욱더 힘들어질 수밖에 없다. 지금은 버티는 사람이 이긴다라는 이야기가 있다. 근데 버티는 것만으로 답이 나올까 싶다. 내가 사업을 시작하고 공장에서 일을 하기 시작할 때부터도 그런 이야기는 항상 있어 왔다. 하지만 지금까지 어떤 꿈을 가지고 달려왔기 때문에 계속 진행하는 거다. 우리가 꿈을 가지고 달려왔기 때문에 지금까지 왔다고 생각이 든다. 그 꿈과 희망을 잃지 않는다면 우리가 달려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수 있을 것이다. 지금까지 혼자 떠들었고 마무리로 우리나라 제조업 화이팅! 이라고 외치면서 마무리하고 싶다. 그리고 도금을 원하시는 분들은 밑에 설명란이나 더보기란 아니면 댓글에 연락처를 남겨놓겠습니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도금공장 사장님에게 정말 큰 힘이 될 것입니다.